괴물 반죽.
정화 윤서 TV입니다. 정화 윤서 TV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윤서 안녕하세요. 윤서 안녕하세요.
이 자동차들을 반죽으로 할 거예요.
오늘 반죽놀이 할 거지요?
네, 오늘
자, 오늘 괴물 반죽을 할 거예요. 가루를 만져보세요.
한번 가루를 만져볼게요. 폭신폭신하죠?
폭신폭신해요?
네.
윤서도 만져보세요.
이건 돌 같아요, 돌.
돌 같아요.
짜잔.
자, 물을 조금씩 넣어보세요, 이제. 물을 넣어서 반죽해주세요. 우와, 오빠가 윤서 것도 넣어줬네. 반죽해보세요.
내 건 더 넣어야지.
자, 반죽해봐요. 더, 다 해. 이제 할 수 있겠다. 이제 다 하면 되겠다. 뭉쳐요, 뭉쳐요.
국물 되겠다, 국물. 국물 되겠다.
지요.
물?
물이 너무 많이 부었어요. 이렇게 물을 많이 부으면 이렇게 물처럼 돼요.
와, 물 좋다.
이 물이 좋아요?
네.
우와, 윤서 잘하네.
아니요.
윤서 잘하네.
한번 줄까?
윤서 거랑 정우 거랑 좀 다르지요?
이건 윤서 거는 부추네?
그치?
아니네? 어.
우리 안 찍고 있었어. 윤서 반죽 올려봐요. 우!
그랬다. 그맑게 만들자.
윤서 괴물 되겠네. 윤서 괴물이네. 어떡해.
이렇게 돼야지. 히히.
오예.
<laughs> 내가 아까 동그라미 만든 거 봤지?
못 봤어.
이렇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
와, 역시 오빠는 다르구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짜잔.
우와, 우와.
더 큰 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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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죽이 내려앉는다, 그치?
응.
윤서는 피부에 양보해요? 머리 감아?
아니, 아니.
<laughs> 반죽해요?
아니, 나,
아기 상어. 윤서야, 아기 상어 해봐.
언제나 이자와.
즐거워. 뽀로. 발에 발라?
한번 해보자.
벽이 흘러내립니다. 그냥 놔둬도 흘러내릴걸? 가만히 기다려봐, 정우야.
응.
점점 점점 내려가지.
응. 고드름이다, 짜잔! 고드름 봐봐. 윤서야, 고드름이야. 봐봐. 고드름! 윤서야, 고드름!
딱 이거 어떡해.
그럼 파란색 좀 줘봐.
뒤로 가봐.
파란색.
뒤로 가봐.
엄마?
파란색이 어딨어. 이거 어떻게 치워야 되는 거야.
엄마, 그런데 그거 나한테 줘. 눈. 아까 내가 눈을 만들 거야.
펄펄 눈이 옵니다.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 이거 어떻게 해?
어떻게?
자, 눈폭탄이다.
싫어? 정우는 이제 잘 노네. 윤서 바닥이 어떡해.
아, 왜? 에? 너는 왜 이렇게 떠는?
해요.
꾹꾹 눌러주세요. 찬바람. 아침바람 찬바람.